반갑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털없는 남자 빼고는 누구나 고민 한 번쯤 하게 되죠. 전기 면도기를 쓸지 칼날 면도기를 쓸지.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일평생을 그냥 칼날 면도기만 쭉 써왔습니다. 근데 최근에 뭐 주변에서 아 이거 완전 신세계고 꼭 한번 써보라고 좋다고 전기 면도기 좋다고 추천해줘가지고 이번에 큐텐에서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. 이게 필립스 칠삼칠공이라고 하는 모델인데 이 전기 면도기 내에서도 브라운이냐 필립스냐로 많이 나뉘더라고요. 일단 필립스로 사봤는데 아, 첫 번째로 전기 면도기가 칼날 면도기보다 좋았던 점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가장 좋았던 점은 아무래도 피부 트러블이 훨씬 더 적어졌어요. 칼날 면도기는 아무래도 깔끔하게 면도가 되는 장점은 있지만 피부에 미세하게 상처를 내면서 피부에 자극이 굉장히 심하거든요. 또 특히 좀 좋은 면도기 같은 것들은 이 칼날이 정말로 더럽게 비싸요. 원래는 이 색깔이 좀 옅어지고 그러면은 자주자주 갈아줘야 되는데 이 사람인지라 이게 또 날날이 너무 비싸 그래가지고 그래서 칼날을 좀 안 바꾸고 좀 오래 쓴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 칼날보다도 오염도 더 쉽게 될 것 같고 위생적인 문제가 있죠. 그래서 한 달 이전에 영상을 보시면 제가 항상 입 주변에 좀 뾰루지가 많이 나 있고 이게 라이브 스트리밍 같은 거 하면 채팅이 꼭 어, 아저씨 성병 걸렸어요? 막 이렇게 꼭 물어보는 애들이 있는데 성병 아니에요. 그러지 좀 마요. 지발 좀. 내가 얼마나 절제하는 생활을 하고 있는데. 면도 이후에 이런 애프터 쉐이브 같은 거를 발라봐도 칼날 면도를 한 이후에 따끔거림도 더 심해요. 아무래도 상처가 조금 더 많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? 근데 따끔거리는 느낌이 또 그렇게 괜찮다? 응. 전기 면도기를 처음 썼을 때는 뭐 워낙 요령이 없으니까 어 이거 뭐야 잘 안 잘리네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이 주 삼 주 요령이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아래서부터 살살살살살살 살살살살 이렇게 돌려가면서 면도를 하니까 깔끔하게 잘 닦이긴 하더라고요. 다른 분들은 전기 면도기 좋은 점이 아침에 바쁠 때 그냥 편하게 윙 하면서 깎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아침에 샤워를 꼬박꼬박 하기 때문에 뭐 얘도 어차피 젖은 얼굴 면도 크림 바르고 얘로 쑥쑥쑥 하면 뭐 얘로 하나 얘로 하나 개인적으로 걸리는 시간은 비슷하더라고요. 물론 샤워 안 하고 대충 이렇게 막 하고 나갈 때는 얘가 훨씬 더 빠르겠죠. 칼날 면도기가 전기 면도기에서 좋았다고 느낀 점은 뭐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. 깔끔하게 면도가 되는 부분은 있습니다. 확실히. 면도하고 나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만져보면 사실은 똑같아요. 차이점을 모르거든요. 근데 요걸 갖다가 요런 식으로, 예, 요런 식으로 만져보면은 확실히 아 칼날 면도기로 할 때가 깔끔하게 면도가 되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. 가격적인 부분도 예, 칼날이 조금 비싸기는 하지만 얘랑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저렴한 장점이 있고요. 그리고 저는 또 출장이 많다 보니까 부피와 무게 면에서 얘가 확실히 작고 가볍고 얘는 또 충전기까지 갖고 다녀야 되니까, 그죠? 얘 배터리는 충전하면 한 십칠 일 정도는 가는데 굉장히 오래 갑니다. 하지만 충전을 못했을 때는 또 쓸 수가 없다는 거. 또 이거는 방수다 보니까는 충전을 하면서 동시에 쓸 수가 없습니다. 무조건 충전을 하고 나서 사용할 때는 케이블을 분리를 해야지만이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이쪽에는 저의 또 이쁜 잘린 수염들이 또 허 이러고 들어가 있거든요.
이 아이도 좀 헹궈줘야 되고 아무래도 예, 관리 같은 부분도 손이 조금 더 가는 편은 아닌가 싶네요. 그래요 여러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조금 수염을 기르고 있지 않습니까? 여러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이틀 동안 야한 생각 최대한 안 하면서 꿈은 몇 번 꾼 것 같아요. 근데 기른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절반은 이 아이로, 절반은 이 아이로 한번 면도를 해보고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비교를 해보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크림 같지 않습니까 이거? 돈 아끼려고 더럽게 조금 발라요. 이거 눌러주면 또 진동이 돼요. 요런 식으로, 난 요런 식으로, 응. 요런 식으로, 아, 요런 식으로. 아래에서 위로 나는 하는데 이게 또 좋지 않다는 사람도 있더라고. 요런 느낌. 다음은 이 아이. 방수라서 물에 넣어도 되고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만져보면 맨들맨들거리고 여기는 조금 더 느껴져. 근데 큰 차이는 아니에요. 숨 못 쉬어 막지만의 콧구멍. 그리고 귀엽게 남아있는 나의 털들을 이런 식으로 이 딱꿍도 이렇게 헹궈주고 이대로 말리면 됩니다, 이거는.
그리고 애프터 shave로 아파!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면도 끝이죠. 이게 확실히 차이는 있는데요. 막 이게 수염 되게 빨리 자라는 애들 있잖아. 막 아침에 면도하고 나왔는데 저녁 되면은 막 수염이 막 마음이 급해가지고 막 이러고 나온 애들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더 차이 나고 그런 거 아닌 다음에는 조금 덜 깔끔하게 깎여도 이게 피부에 자극이 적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전기 면도기가 더 나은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드네요. 혹시 제가 몰랐던 여러분들이 아는 노하우랄지 또 다른 비교 포인트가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